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사월 이십삼 일 이슈 점검을 통해서 오늘 어, 시장 대응해 보도록 하죠. 자, 오늘 시장 뭐 전반적으로 강세, 미국 증시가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어, 별다른 뭐 악재 요인은 없습니다. 상승의 요인만 있다라고 보고 어, 접근을 좀 해주시고요. 오늘은 이제 대체적으로 반도체 관련주들이 전방위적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어, 바이오와 반도체 그리고 이차전지도 조금 올라올 것 같으니까 지수의 성격은 뭐 적어도 아침 시작부터 어, 한 일 점 칠팔 퍼센트 이상 뭐 거의 이 퍼센트부터 시작을 하지 않을까 보이네요. 자, 어, 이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중국이 희토류 수출 통제의 첫 타겟을 한국으로 잡았네요. 중국 희토류 쓴 제품 미국 수출하지 말아라고 이거 공문 보냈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뭐 희토류 관련주들, 어, 자체 기술을 좀 가지고 있는 쪽이 몇 군데가 있는데, 노바텍하고요, 예, 현대 비엔지 스틸, 요쪽하고, 어, 한중에, 아, 저기, 저, 한성 크린텍 있죠? 그, 저기, 초순수 만드는데, 그쪽은, 그쪽도 만약, 어, 자회사, 어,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희토류. 자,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석유 기반의 식용색소 이천이십칠 년까지 단계적 퇴출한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어, 천연물질의 색소를 써야 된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천연물 색소 쪽으로는 엠에스씨가 되겠습니다. 자, 민주당 방송 콘텐츠 특위 출범, 미디어 산업 발전 막는, 어, 규제 혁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콘텐츠 관련주들도, 어, 주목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민주당 쪽 같은 경우는 한류에 대한 그, 어, 상당히 좀 좋은, 어, 그 성공 사례를 맛봤기 때문에 계속 유지를 발전시켜 나갈 가능성이 좀 있다. 그죠? 웹툰하고 애니메이션 뭐 이런 쪽도 같이 보도록 하고요. 자, 매경미디어 그룹이 이정재의 대주주가 있는, 이정재가 대주주로 있는 아티스트 그룹에 백팔십억 투자한답니다. 어, 아티스트 유나이, 유나이티드하고 아티스트 스튜디오가 대상이 되겠네요. 그리고, 어, 같은, 어, 지금 저기 연인관계로 있는 대상홀딩스. 자, 한강 작가의 신작, 예, 빛과 실 이십삼 일부터 온라인 판매 시작을 한답니다. 예스이십사가 어제 요거 때문에 올라왔죠.
어, 꿈틀거렸다, 그죠? 올라간 게 아니고. 자, 푸틴은 우크라이나에 직접 대화를 제안을 했답니다. 재건주 보도록 하고요. 전기차 충전기 사업 접었다. 엘지전자 냉방 공조에 집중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자, 여기서 이제 냉방 공조 관련한 종목들 보도록 하고요. 박셀바이오 어제 장중에 급등 이후에 상한가 진입. 보로노이 타그리소 넘어설 가능성 보여줄까? 어, 일단은 요, 뭐 어제 바이오 일부 종목들 강세였으니까, 어, 대장주들만 보고요. 어, 좀 부실한, 어, 이 바이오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접근하지 마시고요. 자, 지엘팜텍의 안구 건조증 신약 레코플라본이 임상 삼 상 성공했답니다. 내년에 허가를 받을 것이다. 네. 지엘팜텍 보도록 하고요. 빗썸 인적분할 후에 상장 수순이고요. 국내 첫 예, 거래소 상장 사례 나오나. 위지트가 삼십 퍼센트 정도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역대급 산불 불은 이상기후에 대해서 어, 인공 강우 기, 기술력을 키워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 그래서 캠트로스, 태경 비케이 뭐 이런 것들 그렇게 뭐 부각은 안 되겠지만 그래, 그래도 한번 어, 이슈 한번 보도록 하고, 자, 그리고 이제 해킹 에, 뚫렸다라고 하는데 작년에 이제 에스케이티가 어, 이 보안의 투자를 갖다가 투자비를 갖다가 많이 줄였답니다. 그것 때문에 뚫렸다네요. 자, 어, 에어컨 오만 대 전력 하루에 쓰는 어, 챗 지피티, 어, 인공지능 경쟁의 전력망 필수다. 요거, 저, 요거 때문에 지금 가온전선이라는 게 전력선 쪽이 좀 올라오는 것 같아요. 주목을 좀 해보도록 하고, 어, 중국 태양광의 미국 삼천오백 퍼센트, 어, 관세 폭탄, 초대박 기대감 커지는 한화큐셀, 한화솔루션하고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 에스에너지하고 에스디엔 보도록 합니다. 삼성전자 엠아이티하고 스탠퍼드 대학과 미래기술 동맹, 어, 인공지능 로봇 피지컬 에이아이 상장지수 펀드 상장한답니다. 어, 로봇주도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서 로봇하고, 예, 태양광 관련주, 전력 인프라 관련주하고요, 보안 관련주, 인공 강우 관련주, 빗썸 상장, 그리고 씨엘팜텍 단독, 바이오, 예, 그리고 냉난방 공조, 그리고, 어, 우크라이나 재건 쪽하고요, 한강 작가 관련주, 예, 아티스트 그룹, 이정재 관련주, 어, 그리고 컨텐츠 관련주하고요, 예, 이거는 이제 천연색소 관련주, 그리고 희토류 관련주, 오늘 이렇게 보시고요. 지금, 어, 넥스트 거래의 지금 동향을 보게 되면은, 어, 일단은 에스케이 이터닉스하고 금양그린파워, 어제 금양그린파워 이야기 드렸는데 하신 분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침에.
어, 상한가 같나요? 예. 어, 태양광 미래에 예, 미국 관세 면제 이슈, 어, 흐름이 좀 강해지고 있다. 그죠? 요거 외에도 그, 어, 저, 그리드위즈라든가, 어, 여러 가지 이제 그, 저기, 요 근래 그 저기 급락을 해가지고 많이 빠진 것들 좀 있습니다. 어, 좀 올라오는 회복 분위기니까 주목을 하고요. 그리고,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올랐으니까, 케이씨텍, 한미반도체, 하나마이크론, 유니테스트 반도체 관련주. 아온전선이 지금 한 십 퍼센트 올라가나요? 팔 퍼센트 올라가는데, 아, 이것도 전력 인프라 관련. 자, 이거는 와이제이링크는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로, 로봇 시대의 미국 제조업의 마이크로소프트 대나 이렇게 해서 어, 로봇 관련주하고 어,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로 해서 와이제이링크 어, 이외에 알에스오토라든가 뭐 클로봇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같이 봅니다. 자, 씨에스베어링, 그린케미칼, 한중엔씨에스, 씨에스윈드, 유니슨, 풍력하고 친환경 에너지 관련주, 이재명 석탄 발전의 단기적, 단계적 폐지 이슈 적용을 받고요. 박셀바이오 어제 상한가, 현대 비엔지스틸, 희토류, 그렇게 해서 반도체, 태양광, 풍력, 희토류, 로봇 쪽으로 어, 힘이 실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어찌됐든 어, 오늘 시장 뭐 나쁜 장세는 아니고 좋은 장세니까 있는 것들은 어, 회복에 집중을 하고요. 신규는 수급을 보고 내용을 보고 접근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시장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